안녕하세요. 저의 가장 큰 고민은 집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는 시세 차익을 목적으로 집에 사는 거에 대해서는 대출이자 장래 가계 재정도에도 리스크가 있을 것 같아서 거주용으로 사오억 정도, 이십사 평 정도의 노원구 아파트 입주를 희망하고 있는 분이시고요. 지금 이제 남자분이시죠.
네.
남자분이시고 아직 삼십 대 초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소득이 나쁘지가 않으세요.
나쁘지 않아요.
어, 아내분하고 해서 거의 한 팔백 정도 받는 분이에요. 그러면 소득이 한 팔백 정도 되면은 사실 사오억짜리 집이 뭐 부담스러운 정도는 아니죠.
전혀. 예.
아,
저거를 뭐 백 퍼센트 대출을 받을 수도 없겠고 오억짜리 집을 일억 대출 받는다 사억 정도 한다고 해도 뭐 이백만 원대 원리금 상환까지 다 포함을 해도 뭐 예.
네. 그렇죠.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이제 시세 차익 목적으로 산다는 것 자체에 대한 좀 부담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대출을 조금 좀 줄이고 싶다는 마음이신 것 같은데, 현 목표는 이 년 후에 사오억 정도의 집을 사는 것이지만 시기가 도래하였을 때 집값이 오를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
음.
사실 뭐 이게 다 그런 거죠. 이게 오를 것도 불안하고 내릴 것도 불안하기 때문에 사실 결정을 못 하시는 건데, 그렇다고 지금 집을 사기에는 대출은 이, 삼억 정도는 받아야 돼서 옳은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네. 자, 부동산 시세는 늘 변동하는데 어떻게 해야 현명한 거래를 할 수 있을지, 매매 시기, 방식 등을 알고 싶습니다. 라는 이제 간단한 사연이었어요. 사실 이 고민에 대해서는 다들 해요.
이게 <laughs>
네, 근데 이게 아까 말씀하신 거랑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려갈 거에 대한 고민과 올라갈 거에 대한 고민이 둘 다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건 결단을 하는 거지 정답은 없는 거거든요.
네. 그쵸. 없습니다. 저기 우리 그 주식을 살 때도 우리가 바닥에서 사고 싶지만 어떻게 바닥에서 삽니까 늘.
네.
그건 말도 안 되는 거고 매일매일 그 하루 일 초 일 초의 가격도 계속 바뀌는데 나는 제일 싸게 사고 싶어 하는 생각은 주식이나 부동산으로 똑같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이 년 뒤에 집값이 올라버리면 내가 저 가격에 사고 싶은데 못 살 텐데 그럼 언제 사야지 제일 좋은 시기일까?
네. 음.
그 타이밍을 알고 싶다라는 질문 같은데.
네, 그래서 이게 사실 요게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있는 거지만 또 많은 분들이 똑같이 오류가 생기는 부분이 지금 정확하게 나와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씩 좀 짚어보면은, 우선은 이 시세 차익 목적으로 집을 사는 것에 대해서는 좀 부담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정확하게 말하면은 시세 차익이라기보다는 내가 산 가격보다 올랐을 때 어차피 살 거를 돈을 더 주고 산다는 거에 대한 게 리스크가 있기 때문인 거지, 이 많은 분들이 집을 사서 막 돈 벌어서 막 팔고 또 옮기고 이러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음. 네. 그쵸. 올라버릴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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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통계 보니까 거의 한 칠, 팔 년에서 십 년 정도 보유를 하시고 대부분은 일 주택자세요.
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실제로 이 집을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보다는 그냥 한 채 사가지고 대출 갚다가 애가, 애가 또 태어났어.
빚 갚으면서, 예. 뭐 갈아타고.
그럼 어쩔 수 없이 뭐 하나 더 조금 큰 집 가고, 돈이 없어.
예. 음.
그러면 그냥 여기서 살고, 이런 분들이 훨씬 많다. 그래서 지금 생각하시는 것처럼 내가 어떤 딱 적정한 타이밍 때 적정한 돈이 딱 모여가지고 그게 마침 고 노렸던 집이 딱 그 가격이야.
음.
이거를 맞춘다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어렵고, 그리고 이게 될 거였으면 그럴 거면 뭐 진작에 사면 되지.
그건 어렵죠.
<laughs> 굳이 이거를 고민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치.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어, 읽어보면 너무 당연하지만 사실 이게 불가능한 것들을 사실 바라고 있는 걸 수도 있다.
음.
그래서 저는 역설적으로 얘기하면은 거주를 할 집이고 앞으로 뭔가 중장기적으로 내가 필요한 집이라면은 내가 지금 감당할 수 있느냐를 가지고 파-, 판단하는 게.
그게 예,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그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하자면 내가 지금 지금 감당할 수 있는 것과 앞으로 이, 삼 년, 삼, 사 년 후에도 감당할 수 있는지.
네. 아, 그렇죠.
그 신혼부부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야 이제 우리 맞벌이 하니까 한 달에 돈 야 삼백씩 모으네, 사백씩 모으네, 그러면 우리 대출 받아서 집 사도 충분하겠네라고 생각했다가 직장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특히나 아이 낳으면은 한쪽이 일을 그만두거나 쉬어야 되는 경우가 생기잖아요.
음. 네.
그럴 때 이제 빠듯하게 대출 받으신 분들은 문제가 생기는데 그런 부분까지 좀 감안을 하셔야 된다.
네.
여유 자금을 모아놓거나 아니면 한쪽이 일을 그만두거나 소득이 줄더라도 꾸준히 갚아 나갈 수 있는 수준에서 대출을 받아야지, 안 그러면 그때부터는 엉키기 시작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이제 말씀해 주신 게 참 좋은 것 같은 게 이제 보수적이라면은 집을 안 산다라기보다는 보수적이면 그만큼 대출을 적게, 그다음에 이제 규모를 좀 낮춰가지고 산다가 맞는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내가 조금, 조금 더 공격적으로 간다 그러면은 이제 말씀하신 것들도 고려해도 약간은 조금 더 대출을 받아가지고 산다 정도지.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대출 금액의 조정, 그다음에 이제 매매가의 절대 금액의 조정 정도를 가지고 좀 공격적이냐 보수적이냐를 판단하는 거지, 살까 말까를 가지고 보수적이냐로 판단하는 순간 올라버렸을 때는 어떡하냐.
네. 어, 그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 두 가지 리스크를 항상 본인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라 그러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에게 있어 어떤 게 더 큰 리스크냐. 일 번, 집을, 집값이 떨어질까 봐 버티고 있어서 안 샀는데 올라버려가지고 못 사는 리스크.
네.
두 번째는 그래 요 정도 수준에선 우리가 대출 원리금 상환 부담할 수 있어 해가지고 사버렸는데 집값이 떨어지는 리스크. 그 둘 중에 어떤 게 내한테 다 나한테 더 치명적이냐.
네.
첫 번째 리스크는 사실 그렇게 올라버리면 집을 살 기회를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눈높이를 확 낮춰야 되는.
그래서 저도 예전에 그 어떤 사연이 있으셨던 분이 있는데 잠실 쪽에서 신혼집을 시작을 하셨다가 그 전세로 시작을 하셨는데 이제 집이 좀 이제 앞으로 떨어질 것 같다는 거예요.
네. 뭐.
베팅을 계속 하신 거예요.
아, 아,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이제 같은 전세 금액으로 점점 이제 동네가 이제 멀어지잖아요.
아, 그치. 전세 금액도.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경기도 외곽 쪽까지 이제 밀려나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분의 어떤 사연이 저한테 이제 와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지금이라도 사야 되냐. 근데 이제 그분의 그 사지 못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거는 뭐냐면 내가 예전에 십 년 전에 이 돈이면 저기 샀는데 지금 이 돈으로 여길 사라는 게 도저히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거죠.
그래. 그치. 그, 아, 이, 인지 부조화가 생기는 거지. 아, 이 돈이었으면 그걸 사는데. 그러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지금 집값이 비정상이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아, 그렇죠.
그러면서 막 그런 걸 찾아봐. 그러면 이제 집값 막 떨어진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논리 그럴듯하거든요.
음.
근데 그 논리대로 다 맞는다라는 보장도 없고 이게 반대 방향으로 갔을 때 내가 감당을 할 수 있느냐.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뭐 집값을 지금 사면 무조건 저점이니까 사라 이렇게 얘기하면 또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지금 사고 싶은 집을 감당할 수 있느냐 정도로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거는 음. 그렇죠.
그러면 이분의 지금 상태를 봐야 되겠죠.
네.
거주도 보면 월세를 이천에 육십오면 소득이 월 팔백 정도 받으시는데 상당히 낮은 편입니다.
야이 정말.
예, 보통 저희가 이제 뭐 십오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주거비를 쓰라고들 뭐 얘기하면 어떤 분들은 야, 이거 어떻게 사냐 여기서 내가 월급이 뭐 삼백인데 그럼 사십짜리 집 어디냐 뭐 이런 얘기 하시는데 사실 그렇게 얘기하는 순간 이제 저축은 안 되는 거죠.
네. 네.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집이 사십짜리가 없으면 뭐 육십이나 칠십짜리 얻어서 뭐 둘이서 쉐어를 하든지 뭐 뭐 백, 백, 백짜리 얻어서 뭐 세 명이 살든지 뭐 어떻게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건데 거꾸로 이분은 지금 한 팔백 버는데 육십 정도면은 지금 십 퍼센트 정도.
네. 다른 걸 줄이든가. 네. 네.
그러니까 반대로 좀 너무 낮은 거에 살고 계신 건데 반대로 얘기하면 이렇게 또 거주하시는 게 문제가 없다.
십도 안 돼요. 너무. 네.
그러면은 지금 저축하거나 집을 살 여력이 훨씬 더 많으신 거니까 또 잘, 어, 더 좋을 수도 있는 거죠.
차도 없어요. 네, 심지어.
차도 없어요.
네.
예.
이분 여쭤보니까 면허도 없으시대요.
그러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아, 그래요.
<laughs> 면허도 없고 차도 없고.
네. 그러면 정말 돈 모으는 거에는 정말 최적화가 됐을 상황인 것 같은데, 자, 돈을 모으는 것보다는 아, 모으는 속도가 빠르지 않아가지고 지친다.
<laughs> 에, 에, 에. 아, 이게 여기서 또 현타 올 수 있는 게 이렇게 막 열심히 모았어.
그렇죠. 근데 네. 네.
이 년 후에 사억짜리 난 저 집을 살 거야 라고 했는데 그때 가서 보니까 그 집이 오억이 되고 뭐 오억 오천이 됐으면 내가 모으는 속도보다 자산 가격 상승이 더 빠르니까 그때부터 또 현타가 오거든요.
음.
이게 뭔가 이래서 의미가 있나?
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최근에 이제 쭉 급등했다가 다시 한번 또 급락했다가 다시 반등한 지역도 있지만 아직도 이렇게 내려간 상태에서 약간 지지부진한 동네들도 있거든요.
네. 네.
그럼 그런 곳들을 보면은 예전에 분명 이제 올라갈 때는 야, 빠지면 산다고 했는데 막상 빠지면 또 못 사.
아, 더 빠질까 봐.
왜냐면은 얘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횡보하면 어떡하지?
<laughs> 그리고 좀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어, 이렇게 횡보하면은 내가 여기서 그냥 전세 살고 있으면 사실 세금도 없죠.
네. 네, 그렇죠.
뭐 마음 편하잖아요.
네.
모아가지고 나중에 좋은 거 사야지. 그러니까 여기서 내가 또 이제 시기를 좀 타이밍 잡아보려고 하는 거죠. 이게 여기서 이제 최적의 타이밍을 내가 잡겠다라고 생각하다가 갑자기 또 올라버리면은 아, 그때 살 걸 하는 게 또 반대로 또 이어집니다.
아. 네. 참 집은 그러네요. 주식 같은 경우에는 저렇게 빠졌을 때 좀 분할 매수도 가능한데 <laughs> 집은 아.
아, 분, 그렇죠. 이게 집은 분할 매수가 안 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결론은 여기가 저점이냐라는 걸 맞추려고 하기보다는 부담 능력을 가지고 보면 되는데 부담 능력은 제가 봤을 때 뭐 충분하지 않을까.
아이고, 그쵸. 네. 충분하실 것 같아요.
포기할 수 없는 소비가 커피 하루 한 잔인데 제가 봤을 때 두 잔도 괜찮습니다. 이분, <laughs> 이분 두 잔, 세 잔 먹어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
검소해요. 야, 이거. 네.
딱 봐도 지금 저축을 잘 하실 것 같습니다.
네.
자, 보면 우선 공동저축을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네.
이 공동저축이라 하면 이제 부부가
그러니까 아내분의 돈하고 이제 합쳐가지고 일단 백오십은 뭐 적금이든 뭐든 무조건 하자.
네. 무조건. 아, 거기다 청년 도약 계좌.
네. 그 아내분 명의로 또 소득이 좀 아내분이 낮으시니까 이것도 하고 계시고.
그다음, 네. 음. 자, 청약통장 이십만 원이면 이제 십만 원, 십만 원.
그런 줄 알았는데 본인은 없으시대요.
아니요?
청약통장에. 그래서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아내분 쪽으로 이십만 원을 넣으시는 거예요.
아. 이거는 의미가 없는 건데.
<laughs> 그러니까요.
그러면 지금이라도 뭐 쪼개서 십만 원, 십만 원 해야 될까요?
예, 십만 원. 네. 이 아, 본인, 네, 굳이 한다면 여유가 되니까 뭐 본인도 갖고 있을 필요는 있죠.
아, 굳이 한다면? 네.
언젠가 뭐 아내분도 청약통장 쓰고 깨지게 되면 그 다음에 사실은 집을 갖고 있는 분들도 유주택자들도 청약통장 갖고 있는 분들 많거든요.
음. 네. 뭐 혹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나중에 어찌 될지 모르니. 예, 그런 의미에서 뭐 여유 되면은 나쁘지 않다.
음. 뭐 이게 이제 뭐 저 같은 막 다주택자 있잖아요. 아예 막 개수가 너무 많으면 사실 청약을 뭐 하기가 뭐 어려운 분들은 모르겠지만 뭐 한 채 있는 분들은 또 팔기도 하고 뭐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거기다 이번에 또 법이 바뀌어가지고 이제 청약 제도도 이제 두 명이서 같이 어 이제 따로따로 뭐 이런 것도 되기 때문에 뭐 만들어놔서 나쁠 정도의 저축률이기는 한 것 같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부부가 이제 같이 할 수 있는. 네. 나쁠 건 없습니다. 예. 네.
노후 양육 대비 연금 해가지고 이제 구십만 원이 들어있는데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아, 요것도 이게 이제 이분이 직업이 이제 보험 쪽에 상품을 개발하시는 쪽에 계시대요.
아, 네.
그러니까 보험 쪽을 빠삭하게 아니 이제 비교를 해볼 수가 있고, 아, 요거는 보험 상품 중에서 괜찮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보험 상품을 연금 쪽으로 활용을 하시는데, 저는 그 뭐 예전에 무해지 환급형 보험이나 뭐 이런 것들 많이 나왔잖아요.
음.
이분이 가입한 건 물론 그건 아니지만.
네.
근데 그것들을 일반 저축보험과 비교를 해봤을 때 유지를 하면 끝까지 간다면 나쁘진 않아요.
음.
문제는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돈이 묶여가지고 유지를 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고, 그리고 그게 다른 저축보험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훌륭한데 보장성 보험을 그렇게 유지해서 저축으로 활용을 하는 게, 근데 다른 방법으로 활용하는 걸 생각을 해보면 한 달에 구십만 원씩 모으면 일 년에는 천만 원, 천만 원 넘게 모으는 건데, 목돈을 빨리 모아가지고 다른 쪽으로 투자를 한다거나 이런 것들의 기회를 아예 잃어버릴 기-, 기회비용을 생각하면 이 소득이 충분히 높아서 어, 나 그 정도는 그냥 없어도 돼라고 하는 돈이 아니면 저는 조금 어, 우려스럽습니다.
네. 음. 천만 원이 넘죠. 네. 그러니까 보면 지금 대부분 다 이제 확정적인 어떤 뭐 소득이나 이득을 줄 수 있는 것들, 그다음에 이제 가능하면 리스크를 이제 거의 없는, 잃지 않는 투자를 하려고 이제 하신 것 같은데, 예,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요렇게 했을 때 내 어떤 저축 양이 뭐 이제 늘어나는 속도, 그다음에 이제 여기서 나오는 수익률이 이 시장의 평균 수익률보다 이제 훨씬 더 상승을 해야 될 텐데 그런 구조로 짜놓으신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음. 딱 성향이 보이죠. <laughs> 네. 아닌 것 같아요.
우선은 우선 지금 물가 상승률 이기기도 지금 쉽지 않은 상황이다 보니까 이 상황에서 내가 막 소득이 앞으로 막 두 배, 세 배, 열 배씩 늘어나면 사실 나중에 집 사도 뭐 아무 상관없지만 결국에 집값이 더 올라갔을 때는 지금 생각하는 곳을 사기 쉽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 리스크도 좀 확실히 좀 생각은 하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예. 힘들어요. 힘듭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이제 월세가 육십오만 원에 공과금이 이십오만 원 정도면 이거 둘이 합쳐가지고 이제 한 구십만 원 정도.
네.
아, 그러면 확실히 좀 전반적으로 지출이나 이런 건 거의 안 하는.
거의, 거의 없어요.
예. 예.
보시면 네, 분이 십일만 원.
보험도 한 십일만 원 정도, 의료비도 이 점 오만 원 정도.
연, 연간 삼십만 원이라니까 옷도 거의 안 사시고.
예.
뭐 굳이 한다면은 이제 맞벌이 하시니까 근데 식비 많이 들어가는 건 저는 이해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힘든데 와가지고 뭐 음식을 하기도 부담스럽고 그다음에 둘이서 살면 그렇게 음식 해 먹으려고 마트에서 뭐 사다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썩어서 버리는 게 반일 거예요.
네. 그렇죠. 네.
식비는 저렇게 각자 이렇게 지출해서 사 먹는 게
차라리 요즘에는 뭐 그냥 반찬 같은 거 사서 먹는 게 차라리 싸게 먹힐 수도 있긴 있어요.
맞아요. 네.
어차피 일 때문에 뭘 못 한다면은.
음.
그러니까 뭐 저는 뭐 여기 부분을 뭐 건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건들 거 없어요.
왜냐면 지금 뭐 팔백 벌어서 이백 저축하는, 이백 쓰시는 건데 그러면은 뭐 이 정도면은 충분한 거니까.
<laughs> 아이고. 에, 네.
다만 지금 이 마인드 자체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면 우선 집을 살 수 있는 능력이 있냐를 한번 보면요. 예금이 지금 열두 개예요.
열두 개나 열, 아, 열다섯 개다. 참, 처음에 열두 개라고 하셨다가 세 보니까 열다섯 개네요.
열다섯 개.
그래서 <laughs> 이게 이분이 그러니까 아까 백오십만 원 공동저축 있죠.
와, 그럼 이게 대단하시네. 네.
그런 식으로 이제 일단 백오십을 모아놨다가 얘가 천만 원이 되면 뜯어가지고 예금 넣고 막 뜯어가지고 예금 넣고 다 어쨌든 안전자산.
음. 네.
예.
하, 이게 요즘에 이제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에스앤피 오백 넣어라. 이게 무적이다.
음.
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이거 뭐 십 년 평균, 뭐 이십 년 평균 내면은 연수익률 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된다고 하니까.
네.
그래서 차라리 뭐 그러면 그런 거에다가 투자를 하시든지 너무 불안하면.
조금이라도. 네.
예, 그냥 전액을 넣을까 말까가 너무 걱정되시면은 뭐 집은 안 사더라도 이 현금이 무언가 좀 유의미하게 불어나는 그런 투자처에다가 넣으셔야 될 때긴 하죠.
네.
나이도 삼십 대 초반밖에 안 되는데.
이게 물가 상승 극복하기도 쉽지 않거든요.
네.
지금 가만히 있으면 돈이 사실은 얄금얄금 얄금 줄어들고 있는 거예요. 어, 물가가 십 퍼센트로 상승하는데 예를 들어서 내가 수익률 오 퍼센트 낸다 그러면 실질적으로는 마이너스 오 퍼센트만큼 계속 손해를 보고 있는 거니까 너무 안전자산으로 갖고 있는 것 자체도 조금
네. 그러니까 저는 뭐 그러니까 그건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집값이 앞으로 더 떨어질 겁니다.
음,
거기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그러면 뭘 할 겁니까라는 거에 대한 대안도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집값이 떨어질 거기 때문에 난 현금 들고 있다가 현금 가지고 좋은 집을 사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거는 그 후반부에 있는 그 리스크, 그러니까 오를 수도 있는 리스크에 대해서 헤지가 전혀 안 되는 거잖아요.
어, 무, 무방비.
그럼 집값이 떨어질 수 있다? 그럼 오케이. 그러면은 이 집값이 떨어질 수 있는 그 기간, 뭐 오 년이든 삼 년이든 십 년이든 그 기간 안에 내 재산은 어떻게 불릴까라는 거에 대해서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음,
그게 절대 예금과 적금은 아닙니다.
네.
예적금을 가지고 부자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은 뭐 연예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손흥민 정도 되는 뭐 그런 엄청난 고소득자, 어, 그런
<laughs> 들어오는 돈이 더 많아.
사람들에게 예금에 넣어놔도 돼. 어, 굳이 뭘, 뭐 귀찮게 그런 걸 합니까?
<laughs> 그죠.
그냥 돈을 막 쌓아놓고 나중에 한 방에 뭐 집 사고 한 방에 건물 사도 되는데 직장인들은 뭐 그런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집을 안 살 거면 뭘로 불릴 건지에 대한 답이 있어야 되는데 그 답이 예금은 아니라는 거죠.
네. 네. 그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이런 분들 종종 뵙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대출 받는 게 너무 무섭고 그거 대출 자체를 싫어해서 심지어 신용카드도 안 쓰시면서 현금을 다 모아서 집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
네. 아, 그렇죠. 그런 분들도 있어요.
예. 간혹 보여, 간혹 보여요.
예. 근데 이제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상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의 소득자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서울 기준으로 치면은 연봉이 한 오억 넘는다.
예, 예.
이런 분들은 저는 뭐 그냥 돈 모아서 집을 사도 괜찮다고 봅니다.
어.
왜냐면은 그 소득이 쌓이는 거가 높기 때문에 굳이 뭐 내가 리스크가 있다고 생각하면은 얘가 올라봐야 뭐 몇천 일, 이억 오르는 건데 그거 일, 이 한 몇 달 저축하면 돼.
속도가. 네. 아, 두, 두 달 저축하면 되는데? <laughs>
어, 그러니까 그냥 모아서 그냥 저축, 뭐 올리면 오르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집을 살 수가 없는 이유가 얘가 오억짜리가 만약에 오 퍼센트만 올라도 이천오백만 원이 올라요.
네. 음. 네.
이천오백만 원 오르면은 내가 저축으로 이천오백만 원 따라잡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서울 기준으로 연평균 상승률을 그동안 이제 한 이십 년, 삼십 년 정도 데이터를 보면은 거의 한 사, 오 퍼센트 정도 올라갑니다.
네.
그러니까 중간에 부침은 있지만 연평균으로 치면 사, 오 퍼센트가 올라가기 때문에 대부분 이제 집을 안 샀던 분들이 안 샀다가 몇 년 뒤에 그때 살 때보다 더 좋은 집을 살 확률이 생각보다 높지가 않은 거죠.
음. 어, 그쵸.
돈 모으는 속도보다 이제 올라가는 속도가 더 빠를 수가 있으니까.
그건 정말 운이 좋아야. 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의 이 안전자산 구조로는 어찌 보면 이제 해지가 전혀 안 되기 때문에 뭐 집을 안 사고 싶다면 차라리 뭔가 다른 자산을 투자하시든지 해야 될 것 같다는 거.
네.
거기다가 지금 이제 노후 대비는 이제 미리미리 하는 게 좋긴 좋죠, 물론.
아, 근데 이거 저는 제일 말씀드리는 게 노후 대비를 분리하지 마셔라.
아,
내가 저축을 하고 있는 그 구성 중에서 이거는 노후 대비용이야 해가지고 분리할 만한 건 우리 세액공제 받는 연금저축 깨면 손해보니까 그거는 이제 미래에만 쓸 수 있어라는 돈으로 빼셔야 되는 거고, 난 육십 세가 됐을 때 이 돈 써야지라는 식으로 자산을 분리하면 저축이 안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뭐 사백 이상씩 오백 가까이 저축을 하니까 그중에서 이렇게 빼놔도 다른 돈으로 단기, 중장기 자금을 모을 수가 있는데, 일반인들이 노후 장기 자금 무슨 단기 자금 이렇게 나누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노후 대비라는 건 지금 하고 있는 저축 모든 것, 일단 단기 적금 일 년짜리 적금을 들더라도 그게 노후 준비의 일환이거든요. 그 돈 모아가지고 집을 사는데 보탰다?
그렇죠.
그 자산 가치 상승에 일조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노후 대비라는 걸 그냥 아예 카테고리를 나눠가지고 생각하시면 오히려 효율이 많이 떨어질 수 있다는 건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뭐 요즘에는 뭐 배당주 같은 거 투자하시는 분들도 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내가 너무 안전자산을 원한다면은 그냥 뭐 은행에 넣어놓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 배당 잘 주는 그런 좋은 회사들 사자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고 뭐 그게 꼭 나쁜 투자도 아닐 수 있거든요.
네. 음. 맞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리스크를 제로로 만드는 순간 나는 내 인생의 어떤 미래는 확실하게 변할 수 없는 거죠. 그냥 이대로 점점 더 줄어드는.
네.
그러니까 제가 이번 주에 그 경주 갔다 왔다 그랬잖아요.
네네.
근데 경주 가면은 십 원 빵이라는 게 있어요.
어, 있어요. 어, 그거 한국은행에 고소당했다는데 괜찮나?
아. 아, 그래요? 아, 근데 그 십 원 빵이 있는데 오늘 재밌었던 게 뭐냐면 저희 애는 십 원짜리를 본 적이 없는 거예요.
어. 네. 네. 어? 몇 살이, 몇 살인?
십 원짜리 열 살 정도 되니까 거의 볼 일이 없는 거잖아요. 생각해보면.
애가 그 어느 정도 기억력이 있는 상태로 치면 최근 한 사, 오 년밖에 안 될 텐데 보통 네 살, 다섯 살 기억 잘 안 나니까 사, 오 년 사이에 십 원짜리를 본 일이 있었을까요?
아. 네.
생각해보면 쓸 일이 없잖아요, 우리가.
아, 그러 저도 돈 어, 뭐
일 원도 거의 안 쓰죠. 십 원도 안 쓰고 오십 원도 안 쓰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제가 십 원 빵을 딱 생각하면서 보니까 저, 제 어릴 때는 정말 많이 썼었거든요.
예, 예, 예.
그 십 원짜리 정말 들고 다니기도 했었고.
예, 예.
근데 요즘에는 십 원짜리가 거의 생기지도 않지만 있어도 대부분 뭐 그냥 뭐 기부통 같은 데 막 집어넣을 정도로 거의 푼돈이 됐잖아요.
그쵸, 그쵸.
그만큼 이 현금이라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인플레 때문에 가치가 되게 하락하는 건데, 그게 고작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십 원짜리 썼던 것처럼 이제는 앞으로 이십 년 뒤에는 당연히 이제 백 원짜리도 잘 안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고.
음. 어, 그렇죠. 백 원? <laughs> 백 원?
그러니까 요즘 애기들은 <laughs> 십 원짜리를 몰라요.
음.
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고 내가 너무 이 리스크를 피하려고만 하는 게 아닌가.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보수적인 판단으로 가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선 육십오만 원에다가 공과금 뭐 이십오만 원 합쳐서 그냥 대충 구십만 원이니까 뭐 구십만 원 정도의 이자를 그냥 받는다.
음. 구십만 원. 음.
아, 이자를 그냥 낸다고 생각하면 대출로 치면 대충 한 일억 오천? 그러면 한 일억 오천 정도 대출을 받아가지고 무언가를 사서 내가 거기에 거주를 한다는 거는 지금 어차피 남한테 뭐 월세 주나 내가 여기서 이자 내나 내 집 하나는 있어야 되는 거니까 라고 생각하시면은 뭐 아주 큰 뭐 리스크라고 보기는 어렵지 않을까.
음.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거 사실 일억 오천 지금 있는 돈을 모두 다 털 수는 없지만 지금 갖고 있는 자산 한 이억 육천 정도 되니까 합치면 한 사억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결국은 본인이 생각하신 이 년 뒤에 사, 오억 정도 집 사는 거 지금도 그렇게 무리하지 않는 수준에서 그 비용들 충분히 충당하면서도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대출 받아서 집을 샀을 때 하고 내가 현금을 밀어넣었을 때 집을 샀을 때 집값의 변동 그 리스크가 저는 다르지 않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아, 당연하죠.
네.
오억을 현금 주고 사서 일억 빠지면 기분 나쁘지만 뭐 대출 이억 끼고 오억짜리 샀는데 뭐 일억 빠지면 안 기분 나쁘냐 뭐 그런 건 아니죠.
<laughs> 네. 네. 똑같아요. 예, 똑같습니다.
중요한 건 내가 무리를 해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살 수 있는 정도로 사가지고 내 집 마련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음.
그리고 실제로 그 실거주를 하면 좋은 점이 어찌됐든 간에 경제적으로는 아닐 수 있지만 심리적으로는 어쨌든 내가 여기서 살고 싶으면 살고 또 팔고 싶을 땐 또 팔 수 있다는 거.
네. 음. 네. 선택지가 하나 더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 년을 살든 육 년을 살든 어쨌든 내가 살 수 있다면 사는 거. 그다음에 이제 뭐 못이라도 하나 더 마음 편하게 박을 수 있다는 거.
음.
그리고 제일 큰 거는 이건 경제적으로는 아닐 수 있지만 심리적입니다.
음, 네.
어찌됐든 이제 아 내가 이제 터를 잡았구나. 그러니까 정부 칠 곳이 생겼다라는 거.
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좀 달라지는 게 있어요.
아. 그래.
심리적으로.
어.
일을 하든 뭘 하든.
그리고 크게 뭔가 하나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가장 큰 것들이 집, 애들 교육, 노후 이 세 가지가 사실은 큰 숙제인데 그중 하나를 해결했으니까 심리적 안정 크겠죠.
네. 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분이 뭐 아까 말한 뭐 노원에 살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사실 다 리셋을 하시고 그냥 나는 뭐 지금 금액으로 봤을 때 사, 오억 정도 되면은 뭐 사시는 거는 전혀 문제는 없다.
음.
그리고 거기서 뭐 떨어진다고 한들 본인의 어떤 그 저축력이나 이런 것들 봤을 때 리스크의 어떤 그 위험성이랄까?
네.
그런 건 아주 작은 거니까. 그리고 이제 안 해봐서 모르는 부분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공부도 좀 더 하시고 그냥 무조건 나는 돈 모아서 뭐 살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도 너무 극단적인 생각이니까 여러 가지 좀 공부하시면서 좀 생각을 깰 필요는 있다.
네. 네. 아, 이분이 이제 그거를 미리 사전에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제가 소득이 지금 저축액이 좀 미래에 가서 변동될 가능성이 있냐, 애를 낳는다거나 뭐 큰 돈 들어갈 일 있냐 그랬더니 내년이나 내후년 정도에는 아이를 출산하고 싶고 그러면 그때쯤은 차를 구매를 하고 싶으시대요.
네. 음.
이제 아내분께서는 면허가 있으셔서 한 이천만 원짜리 차를 생각을 하고 계신데 뭐 신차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중고차 아, 구매를 하셔라.
네.
예.
아, 저도 신차 많이 사봤거든요. 근데 결국에 감가를 당하는 거는 어쩔 수가 없고요. 그리고 초반 삼 년이 제일 감가가 크기 때문에 삼 년 지난 정도의 중고차, 뭐 감가 당한 거를 뭐 수리비로 낸다고 쳐도 조금 싸게 먹히지 않나.
그렇죠. 예. 충분히. 그리고 요즘 차들이 잘 나와서 그렇게 잔고장도 없더라고요.
네.
저도 중고차 샀는데 한 일 년 된 거 아주 나이스하게 잘 봤어요. 근데 진짜 일 년 만에 그 차 값이 천만 원이 빠져 있더라고요.
네.
그걸 신차로 사는 그게 얼마나 thank you예요.
네.
그것도 키로수 이만 킬로도 안 뛴 건데.
그렇죠.
중고차 사시는 분들 가장 걱정이 그거잖아요. 이제 허위 매물. 또 요즘 보면 막 가가지고 뭐 당하지 않을까.
그럴 수 있죠.
그 사전에 내가 가격을 정해놓고 그 차 종을 정해놓고 계속 들여다보셔야 돼요.
음.
이 매물 찾는 거.
음.
어, 그러면 이제 허위 매물도 야, 이 가격은 말도 안 돼.
네.
허위 매물 골라, 이 골라낼 수 있는 눈도 생기시고 그거 한번 살펴보셔야 되고, 또 이제 이분 학자금 이제 대학원 진학 예정이라고 하시거든요. 여러분들도 참고를 하실 게 돈이 있다고 하더라도 학자금은 대출 받으셔야 됩니다. 이게 왜, 왜 그러냐.
음. 네.
본인이나 아니면 자녀들 학자금 대출 받으면 이제 교육비 공제가 돼요. 학자금 원리금 상환액이.
네.
근데 얼마나 되냐면 그 원리금 상환액의 십오 퍼센트를 세액 공제를 해줍니다.
어유, 상당하네.
네, 그러니까 사실 학자금 대출 이자도 장학재단에서 받기 때문에 높지가 않아요.
네.
이, 삼 퍼센트 수준인데 그걸 대출로 이자를 내지만 나중에 그 원금과 이자를 상환을 할 때 실제 내는 돈의 십오 퍼센트 원금 이자를 합쳐서 일 년에 뭐 천만 원을 냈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을 세액에서 빼주거든요.
네. 네. 어.
세금을 그만큼 빼주는 거니까 학자금 대출은 받으실 수 있으면 무조건 받으셔라.
네. 어, 그럼 반대로 학자금 대출을 빨리 갚는 것도 의미가 없는 건가요?
사실 의미 없어요.
아, 그래요?
능력이 돼도 그거를 굳이 낮은 이자를 갚는 것도 주택담보대출 낮은 이자로 갚아, 받아가지고 그 막 꾸역꾸역 갚는 거?
네.
돈 생기면 막 이거 집어넣고 그거나 비슷해요.
음.
주택자금 자금 대출도 원리금 상환에 뭐 소득공제 해주는데 학자금 대출도 세액공제를 해주니까.
네, 요거는 이제 좀 오해하실 수도 있어서 정리를 하면은 이제 기존에 이제 뱉어내는 분들 입장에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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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세, 세금 내가 소득이, 이분은 소득 충분히 높으니까.
아, 내가 뱉어내는 게 없는데 일부러 학자금 대출 받을 필요는 없지.
에, <laughs> 그죠, 그죠.
세액공제가 없으니까.
아, 예, 예, 예. 연말정산 때 세금 토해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돌려받는데 아직도 돌려받을 게 한참 남아있다.
네.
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좀 소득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이제 학자금 대출을 이제 세액공제용으로 받을 수도 있다 정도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집을 살 때 내 돈을 최대한 많이 넣어서 대출을 최대한 뭐 이거는 사실 고민거리가 아닌 게 이런 건 고민이죠.
음.
대출 없이 오억을 살까, 뭐 대출 받아서 구억을 살까, 뭐 이런 거는 사실 고민이 될 수 있죠.
아. 야, 그죠. 아, 저거 진짜 고민된다.
아, 근데 그게 아니라 똑같은 오억을 사는데 대출을 많이 받을까 적게 받을까는 어차피 상관없어.
<laughs> 예. 예.
오를 거면 똑같이 오르고 빠지면 똑같이 빠지기 때문에 어, 내가 받을 수 있는 정도가 얼마냐라는 걸 생각하시는 거고, 제가 사연자분한테 말하는 건 뭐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받는 거는 뭐 전혀 문제는 없는 정도의 경제력이다.
그렇죠. 그 리스크 똑같아요. 음. 네.
지금 저축도 잘 되시고 이억 받아가지고 원금 다 갚아봐야 뭐 백몇십만 원 내는 건데 지금 저축을 지금 거의 뭐 사백만 원 가까이 하고 계시는데 그 부분에 대한 리스크는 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거꾸로 내 소득의 한 여, 다섯 배에서 한 여섯 배 정도?
충분하죠. 예. 네.
이 정도 사면 사실 전혀 문제는 없거든요. 사실.
네.
그러니까 팔, 육에 사십팔 정도면 한 사, 오억짜리 정도 사셔도 뭐 충분할 것 같고, 근데 이제 애가 나와서 애 때문에 뭐 육아휴직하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애가 그 생겨서 실제로 육아휴직할 때까지도 거의 한 일, 이 년 정도 걸린단 말이죠.
충분하죠. 예. 네.
그럼 그 사이에 또 돈 받아서 대출 갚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돈도 많이 모아놓으셨기 때문에 그런 비상자금도 사실 소득이 줄은 거 대비해서 충분히, 예, 충당할 수 있을 정도.
아, 뭐 지금 돈이 뭐 없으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너무 스트레스 받으실 필요는 없다.
네. 예.
아, 그리고 이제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은 이제 집, 집값이 조금 빠져가지고 사람들이 아, 조금 타이밍을 봐야겠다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또 심리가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음. 금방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지만 십사 년, 십오 년, 십육 년도 요때는 집 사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했었어요. 근데 그게 십육 년, 십칠 년 되면서 집을 무조건 사야 된다고 사람들이 막 다 갑자기 바뀐 다음에 십팔, 십구, 이십 년도는 이건 대출을 끌어서라도 사야 되라고 했던 게 고작 지금 한 칠, 팔 년 전 얘기입니다.
예. 또, 예. 예. 그러네요. 오래된 얘기가 한 십 년도 안 됐네.
<clears throat> 아, 그러니까 이천십삼, 사 년도만 해도 집 안 산다고 그랬어요. 그 집 사면 부모님이 막 등짝 때리고 그랬어요.
네.
그때도 여전히 서울 수도권은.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 분위기라는 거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거라서 너무 그 계산적으로 생각하셔가지고 딱 하시기는 좀 리스크가 있다는 거.
네, 통제 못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시세는 그 가격은 통제 못해요.
네.
이분도 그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럼 나중에 궁극적으로 한 십억에서 십일억 정도 되는 주택이면 컨디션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 집을 살려면은 그러면 어떻게 단계를 밟아 나가야 되냐.
그 정도. 네.
그러니까 당장에 어, 나는 십억 정도 되는 집 살 거야. 어, 일 년에 예를 들어 일억 모으니까 십 년 후에 저 집 사야지 라고 생각하면 집값이 딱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집값은 기본적으로 인플레랑 이제 물가 상승률, 그다음에 뭐 지디피 성장률 이런 거랑 좀 연관이 많기 때문에 뭐 그 사이에 우리나라가 막 계속 막 꼬꾸라지고 뭐 정말 뭐 금융위기 터지고 뭐 이러면은 당연히 뭐 나이스한 타이밍으로 사실 수도 있겠지만 뭐 이런 게 아니라면은 지금 한 오, 육억 정도 하는 게 이제 십 년 지나면 한 십억 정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보통 대부분 이제 좋은 집을 사는 거는 돈을 모아서 한 방에 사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제 적당한 집을 사서 얘가 오른 거에 내가 모은 돈 합쳐서 같이 뭔가 가거나 아니면 뭐 사업이 성공해서 가거나 뭐 이런 거기 때문에 같이 간다고 생각하셔야 되는 거지, 내 능력으로만 돈 많이 모아가지고 남들 다 박살났을 때 그 나이스 타이밍에 내가 딱 들어가겠다라고 하기는 남들도 뭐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남들도 그런 분위기면 더 사기도 하고 해서 이거를 맞추기는 쉽지가 않다.
네. 음. 오르고. 그렇죠. 다시 음. 음. 어. 네.
집값이 떨어질 거에 베팅한다? 저는 오케이입니다. 다만 그럴 거면은 집이 아닌 다른 걸로 돈을 많이 버셔야 돼요.
대비책. 음.
아, 그래야지 혹시라도 집값이 올랐을 때 내가 그걸 상쇄하고도 여유가 생기는 거니까 지금의 구조는 이래나 저래나 둘 다 안 된다 라는 걸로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분의 소득 자체가 아, 충분하고 이분이 또 이제 아내분께서 개인 사업을 뭐 시작하신다고 하는데 그게 리스크가 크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아, 그래요?
본인이 하시는 이제 전문직 일을 이어나가신 거라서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내가 지금 충당할 수 있는 부분으로 고려를 한 것과 미래에도 이제 충당할 수 있는 부분을 고려한 원리금 상환에 요런 거가 사실은 여기서 벗어나면 리스크가 커지는 거지 그 안에서만 산다면은 사실 전 집을 샀는데 집값이 떨어지는 건 리스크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음.
오히려 그냥 좋은 쪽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 재산세 덜 내겠네. <laughs> 사실 집을 난 거주용으로만 살 거야라고 샀으면 그 집은 안 올라야지 기분 좋죠.
음. 아, 뭐 역설적으로 얘기하면은 내가 집을 사고 안 오르는 게 제일 좋기도 좋죠.
재산세는 올라가요. <laughs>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안 팔 거면.
예. 근데 그럴 거면 뭐하러 샀어?
아.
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순환 원리가 생기는 거야.
예, 도돌이표가 계속 생기는 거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예, 뭐 집값이 오르고 떨어지는 건 내가 통제할 수도 있는 것도 아니고 예상할 수도 없는 거기 때문에 집을 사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으면 그 내 수준 안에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사는 게 가장 좋다라고 봅니다.
네, 그래서 뭐 다주택을 막 수십 채를 하거나 뭐 이러실 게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냥 한 채 정도다 그러면 이거는 엄청난 공격이다라기보다는 그냥 이 시대의 흐름에 대해서 약간 수비 개념이다라고 생각하시고 뭐 아주 이상한 거 사실 거 아니니까 뭐 그냥 남들이 생각할 때 무난하다 정도로 사는 거라면은 거기다 이제 실거주까지 하실 거라면은 너무 스트레스 안 받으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